전세 계약 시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세 가지, 이 세 가지 필수 사항을 모두 확인한다 하더라도 문제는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됐을 때 마지막 보호장치가 또 있습니다. 그 보호장치는, 네, 안녕하세요. Moneymachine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절대 전세 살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절대라고 하긴 했지만 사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전세를 살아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단기간 파견을 나갔다던가 어, 지방이나 뭐 이런 곳 말씀드리는 거죠. 그게 아니면 사회 초년생인데 당장 집을 사기가 조금 애매해서 뭐 지역적으로나 내가 또 거주지를 이동할 수 있거나 아니면 아직 어떤 지역에 어떤 집을 사야 될지 잘 모르겠을 때, 뭐 그럴 때 전세로 많이 시작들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전세 계약 시의 필수 체크사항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주변 전세 시세를 좀 알아보셔야 합니다. 주변 지역의 전세 시세가 하락 중이라면 차후에 전세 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고 집값 하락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나중에 원금을 보장받지 못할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내가 전세를 살려고 하는 그 아파트가 주변의 전세 시세보다 너무 높게 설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차후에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전세가, 전세 시세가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어, 두 번째입니다. 하자 체크하기. 어, 이제 집을 보러 다니다가 마음에 들 경우에 계약금을 그냥 덜컥 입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계약금이라고 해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를 어, 입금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어, 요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어, 일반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입금을 하셔도 무관합니다만, 덜컥 그냥 전체 계약금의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입금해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마음에 들더라도 가계약금 정도만 입금을 하고, 어, 실제 계약금 입금 전에는, 어, 집의 상태를 꼼꼼히 좀 파악해 두어야 됩니다. 어떤 하자가 있는지 좀 체크를 해보고, 만약에 하자가 있다, 조금이라도 하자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어, 하자 수리를 집주인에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물론, 어, 아, 이 정도면 그냥 살아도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나중에 이 년 후에 전세 계약이 만료되고 나갈 때가 문제라는 거죠. 어, 그냥 살지 뭐 이 정도는 하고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이 년 뒤에 나가려고 하니 집주인이 그러는 거죠. 어? 이거 고장난 부분이 있네요. 하자가 생겼네요. 이거 원래대로 원상복구하고 가세요 라고 요구를 하거든요. 어, 내가 그런 게 아닌데 원래부터 이랬는데요 라고 그때 얘기를 해봤자 늦는다는 거예요. 기억을 할 수가 없거든요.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집주인에게 사소한 것이라도 먼저 하자 수리 요청을 하고요. 그리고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사진으로 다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런 일들이 설마 발생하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많이 이런 어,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약하기 전에 하자사항을 체크하고 하자 수리 필요사항이 있다면 먼저 요구를 하는 어, 그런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안 들어주더라도 요구를 해보라는 거죠. 그래야 이제 서로 아, 이런데 하자가 있구나라는 게 합의가 되는 거니까. 어, 그리고 뭐 살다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를 사는 도중에라도 뭔가 하자가 발생하면 바로바로 집주인한테 수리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어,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물론 이제 많은 계약을 해보신 분들이야 쉽게 알 수 있지만 처음 보는 분들은 이 부분이 가장 헷갈려하고 왜 내가 이걸 봐야 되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요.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는 겁니다. 어, 등기부 등본을 왜 확인하는지 사실 잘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 집 구매 계약을 할 때 그랬고요. 전세 계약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는 이유는 소유자, 이 집을 소유하고 있는 소유자와 실제로 내가 계약서에 계약을 하는 계약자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분들이 중개를 통해서 이제 계약을 진행하게 되면 등기부 등본을 딱 펼쳐놓고 어, 상대방의 주민등록 등본을 서로 이렇게 갖다 이렇게 딱 펼쳐놓게 합니다. 그리고 등기부 등본에 있는 이 계약 집 소유자와 그리고 실제 지금 계약하러 오신 소유자는 일치하는 분입니다 라고 확인을 시켜줍니다. 어, 이 집을 계약하려고 하면 당연히 소유하고 계신 분이 계약하는 거 아닌가요? 안 그러는 <laughs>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전세계약 사기나 이런 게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대리인과 계약하게 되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뭐 지방에서 이제 서울에 갭 투자를 하신다던가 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집주인이 지방에 계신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부동산 업자에게 그냥 맡기기도 합니다. 도장을 그냥 맡겨놓고 뭐 계약 저 대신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게 합법적인, 실제로 엄밀하게 말하면 합법은 아닌데요. 어찌됐건 그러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하더라도 계약금은 꼭 등기부 등본상 소유자에게 계약금은 지급을 하는 게 맞습니다. 물론 잔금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 부분은 뭐 전세금 대출을 받거나 하게 되면 은행에서도 이렇게 다 확인하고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사기나 계약 사기나 이런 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요. 아, 그리고 이제 등기부 등본에서 또 확인해야 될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담보대출이 끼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제 그 전세를 처음 계약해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집주인이 어 내가 전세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아파트에 담보대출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삼억짜리 집에 이억 오천 전세로 들어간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일억이 담보대출이 끼어 있는 거죠. 그러면 내 전세자금 이억 오천에 그리고 담보 잡혀있는 일억을 하게 되면 삼억 오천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의 가치는 삼억이지만 실제로 여기에는 빚이 삼억 오천이 있는 겁니다. 어, 전세금도 사실 돌려줘야 되는 돈이니까 빚이나 마찬가지죠. 그렇게 되면 둘 중에 하나는 돈을 빌려준 은행, 일억을 빌려준 은행이나 나 이억 오천 전세금을 낸 사람 중에 한 명은 돈을 덜 받거나 못 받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누가 못 받게 될 확률이 높을까요? 아, 은행은 웬만하면 다 받아갑니다. 개인이 못 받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담보대출이 끼어 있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은 담보대출이 끼어 있는 물건은 전세자금을 전세로 계약하는 걸 권하지는 않습니다. 혹은 담보대출이 끼어 있더라도 어, 전세자금을 받아서 그 담보대출을 갚도록 합니다. 그게 일반적인 프로세스입니다. 아예 담보대출이 없거나 혹은 후자가 더 많은 경우의 수인데요. 담보를 끼고 보통 집을 사기 때문에 담보대출이 끼어 있거나 담보대출이 끼어 있는 이 담보대출을 내가 전세 자금을 주게 되면 그 담보대출을 갚아야 됩니다. 어, 그게 필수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담보대출이 끼어 있는지 여부, 그리고 내가 주는 전세 자금으로 그 담보대출을 다 갚는지 여부를 꼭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뭐 이렇게 세 가지 필수 체크사항, 전세 계약 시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세 가지 필수 사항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 필수 사항을 모두 확인한다 하더라도 문제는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웬만하면 전세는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요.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됐을 때 마지막 보호장치가 또 있습니다. 그 보호장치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하는 그런 상품인데요. 전세가격 하락으로 전세입자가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경우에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을 하겠다, 대신 돌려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이죠. 어, 이전에는 이제 세입자가 이걸 가입할 때 집주인의 동의가 필요했는데 올해죠. 올해 이월부터는 이 동의 절차가 폐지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집주인 동의 없이 가입을 하면 됩니다. 이게 이제 물론 이제 비용이 좀 발생하긴 합니다. 어, 뭐 조금씩 전세의 가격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요. 한 십만 원 돈 나옵니다. 그러니까 크게 연간 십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크게 부담되는 것이 아니니까 요거를 꼭 가입을 해서 마지막 내 자산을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마지막 그런 보호장치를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전세 계약 시에 꼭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필요사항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에 대해서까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사회초년생들 전세로 시작 많이 하시죠. 어, 이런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